いつでも行ける。
아, 밥김치면 됐죠. 저도 뭐 맨날 밥김치예요. 나도 요새 맨날 거의 뭐 제육볶음? 제육볶음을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아. 아, 미국이 식당이 비싸구나. 저는 이번 주말에 또 맛있는 거 먹을 것 같아요.
ワクワクするな。
여자친구가 또 맛있는 거 사줄 것 같아. 내가 아까 그랬거든. 요새 입맛이 없어 그랬더니 낙지 먹으러 가자고 하던데? 음, 고든 램지 버거? 됐어. 이것도 맛있어. 맞다. 유부님은 점심 때 보통 뭐 많이 드세요? 낙지? 되게 좋아해, 여자친구가. 그게, 제가 수원에 살거든요? 근데 낙지집에 가면은 7만 원이면은 산낙지, 그러고 낙지볶음, 연포탕, 그리고 호롱구이 막 이렇게 줘요.
冒険が待っている。
<laughs> 그 되게 괜찮아요. 그게 구성이 되게 찰지다고 해야 되나? 알차, 알차.
ワクワクするな。
아이고, 거기 되게 좋아요. 아, 그래요?
冒険が待っている。
미국은 땅덩어리가 커서 그런가?
出発しよう。
저도 해산물보다는 육류를 더 좋아해요.
冒険が待っている。出発しよう。
자, 가봅시다. <clears throat> 뭐지? 뭐가 잘 됐어? 아, 게시판에? 뭐를 또 만들려고 하나? 짐승들의 습격을 당하는 등 전혀 방심할 수가 없어. 그래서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마을의 방어력을 강화하고 싶다네. 협력하겠습니다. 어, 망대. 좋은 생각이네요.
그거 뭔지 알아. 그리스 사람들이 먹는 멸치젓 같은 거 뭔지 알아. 엔초비인가 그거 아니야? 우선 조사할 필요가 있겠군요. 그래. 오케이. 또 망대를 만들어야 되네요. 망대 건설. 필수 퀘스트네, 저건. 갑시다. 저도 원래 해산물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저는 해산물 중에 낙지랑 새우 정도만 좋아해요. 다른 건 별로, 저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아까 8명이었던 데가 어디지? 여기 가는 거구나, 지금. 오케이, 휘퍼 소탕이고. 일단 이쪽으로 가야 되네. 여기에 순간이동하는 데 없나? 여기서 가야 되나? <clears throat> 네, 새우 엄청, 그 있잖아. 멕시코 그 또띠아에 싸먹는 거. 그거 내가 환장한다니까요. 그거 엄청 좋아해요. 왼쪽으로 가서, 아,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구나. 또띠아에 그 싸먹는 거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그 멕시칸 음식 되게 맛있더라고요, 진짜. 와, 공격력! 공격력 엄청 세졌어.
직화구이요? 저는 직화구이를 그렇게 많이 못 먹어봐서, 예. 맛있을 것 같네요. 얘기만 들어도. 제가 여행이나 이런 거를 많이 다니는 편이 아니라서 직화구이를 많이 못 먹어봤어요. 네, 어서오세요. 아이나이드님. 잘 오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파. 이거 업그레이드를 해도 아파. 업그레이드해서 이제 안 아플 줄 알았는데 업그레이드 해도 아파. 하! 공격력만 세졌어. 방어력은 그렇게 세지지 않았는데? 자, 요거 중요하죠. 꾸리꾸리, 꾸루꾸루 열매. 여러분, 중요한 사실은 제가 한 번도 여태까지 게임오버를 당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죠. 역시. 잠깐만. 뭐야? 저게 어떻게 가지? 저게 어떻게 가냐? 아, 여기구나. 아, 맞아. 이쪽으로 가면 된다. 오케이. 반대로 가고 있어. 아, 햄버거 하나 더 먹고 싶다. 아, 너무 맛있어. 햄버거 하나 더 먹고 싶네요. 어도! 갑자기 힘이 막, 어? 갑자기 막 눈이, 어? 눈이 막 번쩍 떠지는 그런 맛이었어. 에이, 그런 게 어딨어. 게임 오버 한 번도 안 당한 게 중요한 거죠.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게. <clears throat>
おや、何かあるぞ。
후! 아, 아파! 와, 진짜 아파. 나 업그레이드 한 거 맞아? 왜 이렇게 아파? 아이씨, 요리 좀 하고 올걸.
まだまだいける。
되게 아파요.
おや、何かあるぞ。
왜 안 먹어지냐?
お、なんかあるぞ。
안 돼! 좋아. 자, 여기죠. 여기서 이제 부르면은 새로운 지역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가자.
よし、とっとと片付けるか。
오!
ありがとよ、みんな。
오케이.
お、なんだか周りの景色が変わってきたな。
ええ、森が深くなってきました。なかなか植生が豊かな島のようですね。新手の獣もいるようですし。
식생이 다양해졌대. 오! 상어 아니야? 상어? 저거 상어 아니에요? <laughs> 저거 낚아야겠다. 와, 씨. 손맛을 느껴야겠는데. 뭐야, 저거? 물가에 아주 드물게 터주가 나타난다. 터주는 대단히 강력해서 특별한 조작이 필요한 경우도 있다. 귀중한 아이템을 토해낸다. 물새가 모여있는 수면에 보물상자가 가라앉아 있다. 발견하면 낚싯줄 던져보자. 오! 오, 좋아요. 한번 해봅시다.
やるか。
뭐 얼마나 어렵겠어.
何が釣れるかな。
안다? 왜? 잠깐만. 저 왜 안다지?
さて、何が釣れるかな。
됐어.
かかった。
와, 씨, 안 움직여. 와!
油断せず行こう。
와, 되게 안 돼요.
いい
오, 되게 어려워.
油断せず行こう。
아!
いい感じ。
아, 됐다. 내기인데, 내기?
やったぞ。
그랑 앵글로 195. 와, 엄청 커. 텍타이트 광 2개, 백색육 10개, 굵직한 진주 하나. 와, 대박. 그리고 저기에, 야, 보물상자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보물상자. 좋아. 아!
いい感じだな。
됐어.
宝箱だ。
보물상자. 무지갯빛 보석? 됐네요. 오, 좋아. 오, 마음에 들어.
おや、何かありますね。
좋아, 좋아. <clears throat> 이대로 가도 괜찮아요? 어쨌거나 조심하는 게 좋겠는데. 안개가 꼈대.
アドル、今何か聞こえなかったか？
보스전인가? 잠깐만. 이쪽으로 가면 저쪽에 가야 이벤트가 있긴 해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할까?
なんかあるぞ。
저쪽에 가면 왠지 안개랑 관련된 보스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 전에 여기를 잠깐 들러봅시다. 이쪽에 올라가는 게 있었어. 이름 모를 해안? 뭐야? 어쨌든 지도 제작도 해야 되고 잠깐 돌아다녀 보지요. 필살기 안 돼. 아까 잘못 썼다가 나 망할 뻔했어. 와, 엄청 아파.
좋아. 보물상자도 있고. 난 저 보물상자가 그렇게 좋아. <laughs> 안 돼. 일로 오면 안 되는데. 기다려. 여긴 아직 때가 아니야.
木の上に何かあるな。
좋아. 조사해. 전사의 각인. 아, 아까 이거 전사의 각인 만들자고 그랬는데 제가 깜빡하고 안 만들었는데 여기서 나오네. 만들었으면 후회할 뻔했어, 오히려. 안 만든 게 깜빡했던 게 신의 한 수가 되었다. 뭐야? 보스? 뭐야? 그래요? 야, 엄청 아파. 야, 이 필살기! 다 죽여. 다 죽여버려. 허공에다 쓰는 건 아니겠지? 좋았어, 좋았어. 아크샷. 아, 안 돼!
任せなさい。
소생약.
まだまだいける。
어이씨, 되게 아파. 잠깐만, 제 스킬도 새로 생겼으니까. 아크샷. 좋은데? 장풍이야, 장풍. 와, 이거. 어허. 야, 얘네 야, 이씨. 미쳤어요. 그만 와, 이씨. 장풍 날려. 난 뒤에서 장풍만 해. 좋아. 히퍼 대 소탕. 아, 이게 히퍼구나. 그럼요, 필살기인데. 히퍼가 저거였구나. 아까 뭐 번식 능력이 대단하다고 했던 그게 저 메뚜기 때였구나. 잠깐, 나 길을 잃었어.
좋아, 좋아. 와, 지금 체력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거, 저거 하나 먹어야겠는데? <clears throat>
まだまだいける。任せた。
간다! 필살기! 되게 안 달어, 씨. 그러게, 무협지, 열혈강호 같이. 우리가 이쪽으로 왔으니까, 계속 지금 영역을 넓히는 것보다는 메인 미션을 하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메인 미션 쪽으로 갑시다. 메인 미션이, 잠깐만. 저쪽인데, 이걸 어떻게 표시해야 되지? 어떻게 표시해야 잘 표시했다고 소문이 나나? 이쪽에 안개 지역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에 일단 이걸 찍어. 그러고, 그럼 저쪽으로 가는 게 맞네? 이게 맵이 좀 보기가 되게 힘들어요.
木の上に何かあるな。
<laughs> 저는 헛손질 안 했는데요? <laughs> 그렇지. 아이짜! 자, 이쪽인가요? 대협곡 유역. 여기 맞다. 오케이. 어우, 야, 씨. 아, 아까 여기에서 낚시했던,
こりゃ珍しいぞ。
아, 여기 낚시 아주 그냥 손맛이 찰졌지.
좋아. 여기서 아까 저쪽에 진행하다가 그냥 돌아왔잖아요. 안개가 많다 그래서. 왜, 뭐야?
逃げましょう。今はとてもかないません。
뭐야? 야, 저거 41렙인데?
ここは一旦引きましょう。
잡을 수 있어, 저거? 도망쳐! 야, 이 도망치라고! 야, 41렙인데 저걸 어떻게 잡어? 미쳤네. 41렙이야.
まだ追ってきます。
走れ！とにかくここから離脱しようぜ。
안 돼. 여기, 뭐야, 이거? 늪이야, 늪. 야, 잠깐만, 이거 안 돼. 야, 이거 나 저기 죽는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laughs> 내 생각에는 물에 뜨는 무슨 아이템 장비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지금 이쪽으로, 야! 어떡해? 저쪽에 우리 가야 되는데? 저쪽에 우리가 가야 되거든요? 아니면 저거를 제끼고 가는 건가? 제끼고. 저기서 도망치는 거야. 지금 뭔가 다 아이템이 없어서 안 될 것 같은 그런,
お宝発見だ。
뭐야, 어우, 씨, 아파. 수호의 영약. 요런 거 좋죠. 바로바로 써줘야 돼요. 야, 계속 쫓아오는데? <laughs> 계속 쫓아와!
おや、何かありますね。
これは珍しい。
야, 이씨, 오지마. 오지마!
おや、何かありますね。
온다! 한 대 맞으면 바로 가는 거야. 저리 꺼져. 잠깐만. 어디로 가야 하오? 타격감이요? 타격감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何かあるぞ。宝箱だ。
야!
おや、何かあります。
잘못했어요! 어우, 씨! 야, 어디까지 쫓아와? 미쳤나? 야, 상자만! 상자, 상자. 형님? 아우, 이 형님 왜 이러셔? 오케이, 자리가 꾸루꾸루 열매. 저거 잡아야 되나, 진짜? 일로와. 야, 걔랑 싸우면 어떡해? 일로와. 야, 도망쳐! 도망치라 말이야! 걔랑 싸우지 마. 일로 도망치면 되겠다.